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사진학개론 사진전, 어, 요즘에 좋은 사진이 많이 올라오던데 곽동선 작가님, 야, 멋지네요. 사진의 정석이네요. 아주. 이렇게 선이, 선이 지금 이 사람에게 이렇게 몰려있죠. 모든 선들이, 아, 여기 써놓으셨네요. 박원배 작가님이 써놨네요. <laughs> 소실점. 아, 그렇죠. 제가 소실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 뭐 그림 그릴 때나 건축 같은 거 할 때 이제 소실점이라고 그러는데, 요 점으로 지금 빨려 들어가는 느낌 들죠. 어, 모든 선들이 지금 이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죠. 이 선도 있고 이 선도 있고 막 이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이 느낌. 게다가 어, 삼 분할에다가 이렇게 삼 등분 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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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분할 했을 때 여기다가 지금 빨려 들어가는 점에다가 배치를 했다. 답을 뭐라 그랬을까요? 곽동선 작가님이 소실점 <laughs> 뭔지 몰랐는데 <laughs> 덕분에 아, 알면서 알면서 일부러 모르는 척 요, 요런 분들 있어요. 아유, 아주 못됐죠. 제가 보기에는 약 올리는 것 같아요. 나는 소실점 그런 거 몰라도 태생이 그냥 사진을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뭐 이런 느낌 아닙니까? 난 모르고 찍었는데도 이렇게 나와. <laughs> 어, 타고난, 타고난 그런 센스가 있는 분들이 있죠. 어, 만약에 소실점 구도도 모르고, 아, 소실점 구도가 이제 건축 같은데 애니메이션 그릴 때 이럴 때, 어, 이 입체감을 위해서, 어, 많이들 사용하는데, 요거를 사진에서 리딩 라인이라고도 부르죠. 리딩, 리딩 말고 읽는 거 말고 리더 할 때 이렇게, 어, 데리고 간다, 이끌고 간다. 이렇게 눈을, 시선을 이끌고 가서, 어, 굉장히 이쪽으로 잘 모이는, 거기다가 이렇게 vignetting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어, 상당히, 아, 이 밝은 부분으로 나가는 사람의 모습이, 어, 표현이 정말 잘 됐네요. 박진아 작가님, 사랑은 산 너머에 있지 않다. 아, 사랑스럽네요. 갤럭시 화질이 좀, 어, 스마트폰은 줌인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어, 줌인이 되는 카메라가 있고 망원 그 렌즈가 있는, 어, 렌즈가 있는 거하고 손가락 두 개 이렇게 <laughs> 펼쳐가지고 줌인하는 거, 그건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어차피 나중에 크롭하는 거랑 똑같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화질이 굉장히 깨지고 나 스마트폰 사진이야 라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게, 어, 줌인하는 거, 억지로 줌인하는 거. 야, 이 사진 정말 아름답네요. 아, 강화도 대룡시장이군요. 아, 여기를 제가 못 가봤어요. 여기, 여기 만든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어, 눈 오는 날이군요. 아, 좋은 때 가셨네요. 아이도 이쁘고 눈도 이쁘고, 그리고 여기, 여기 눈이 지금 내렸나 봐요. 여기 요런 눈 아, 참 아름답게 잡으셨네요. 정세종 작가님. 타고난 감각을 갖고 계십니다. 아, 갤럭시인데 제트 쓰리가 어, 조금 더 우위를 선점하네요. <laughs> 어, 조금 더 갤럭시 <laughs> 제트 쓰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 줌인을 안 해서 그런지. 신하철 작가님도 눈 오는 날. 눈 오는 날은 참, 참 나가고 싶죠. 김창락 작가님, 아, 참 사진 좋네요. Over the shoulder로 어, 이렇게 걸고 찍으니까 참 느낌이 좋네요. 라이카 바디만큼 멋진 에프엠투 밀레니엄 한정판이군요. 고병수 작가님 설마요 하셨어요. 아, 서천우 작가님, 아, 참 신기하네요. 올드 렌즈를 쓰시나 봐요. 존나 일 점 오인데 와, 이거 정말 올드 렌즈가 요런 느낌, 요거 아시죠? 요렇게 뿌옇게, 뭐 glow라고도 하지만 이게 이제 뭐 haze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말만 다르지 사실은 그 느낌은 비슷해요. 이렇게 뿌옇게 처리되는. 그리고 렌즈에 곰팡이, <laughs> 곰팡이 쓸면 또 이런 효과가 <laughs> 나기도 합니다. 렌즈 안에 뭘 좀 많이 집어넣으면 이런 효과가 또 나요. 이렇게 소프트하게. 아, 근데 참 이 색감이나 느낌이, 색감뿐만 아니라 지금 느낌 있죠, 느낌. 아, 제가 전에 사진도 보고선 굉장히 설렜었는데 서천우 작가님의 사진은 사람을 설레게 만들어요. 감정이 와요, 감정이. 특별히 멋진 포즈를 취한 것, 취한 것도 아니고 굉장히 그냥 일상이잖아요. 일상 사진인데 빛과 일상, 그리고 일상 속의 어떤 색들, 색감, 요 파란색, 빨간, 이 좀 진한 핑크색, 블루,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감각적으로 발견하시는 것 같아요. 빛도 발견하고 색감도 발견하고 어떤 색감을 찍었을 때 예쁠 것이다. 이것도 사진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즐거움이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어떤 다큐멘터리성 사진도 아니고 기하학적, 뭐 현학적, 혹은 뭐 독특함, 막 이런 쪽의 연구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굉장히 잔잔한, 꾸미지 않은, 어떻게 보면 이게 이런 사진이 훅 들어오는 이유가 아마 꾸미지 않은 것이고 일상에서 오는 그 어떤 공감, 편안함, 따뜻함, 이게 집인가요? 엄마인가? 엄마의 이 어떤 편안한 자세, 느낌이, 아, 이런 일상 정말 아름답네요. 전에도 이 서천우 작가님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그런 시선과 이런 분이야말로 타고난, 타고난 어떤 감각을 갖고 있는 거죠. 이건 또 완전히 다르네요, 색감이.
강렬한 걸로 또 한번 해보셨어요. 이 색감 보세요. 색감이 정말 설레는 색감이에요. 설레는 색감. 이렇게 꾸미지 않은 색감이, 아, 꼭 하나만 고집하시는 건 아닌데 이 느낌 말이죠. 아, 진짜. 아, 이거 보세요. 장영수 작가님이 오랜만에 고수님이 오셨네요. 따뜻한 색감도 색감이지만 일상의 소소한 느낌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멋진 사진 감사합니다. 가족 분위기 좋고요. 시선도 좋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오, 칠십구 명 좋아요. 아, 서천우 작가님이 지금 사진학개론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페이스북에서 지금 파란을 일으키고 있어요. 요건 이제 우리가 흔히들 찍는 그런 느낌인데 올드렌즈 맛을 지금 요런 거는 굉장히 잘 살렸고요. Tone and manner 부분에서는 지금 색감적으로는 들쑥날쑥한 면이 있는데 뭐 그거는 프로젝트를 만들 때 고르면 되는 부분이니까 어, 이것도 아, 정말 좋네요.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 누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어, 고쳐놓잖아요. 흰색을 흰색으로 돌려놓는데 이게 이제 자신감이죠. 이 노란 게 가지고 있는 느낌이 좋았기 때문에 손상을 안 시킨 거죠, 일부러. 근데 그게 와닿네요. 와닿아요. 혼자만 이 색감이 좋아서 뭐 고집하고 이게 아니라 왜 이렇게 했는지 와닿는 부분이 참 좋네요. 이 사진이 정말 예술이죠.
Wake up slowly, still and softly. Let the looming torment still till break of day. All your weeping, feeble easing. When you cease the feeling you swore.